안녕하세요. 얌얌이에요. 제가 바스크 치즈 케이크를 처음 맛본 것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을 때예요. 처음 맛본 그 맛은 낯설고 생소했어요. 여러 번 레시피 바꿔가며 지금은 가장 맛있게 만들어 먹고 있어요. 크림치즈를 풀고 오븐에 굽는 과정이 어려울 거라 생각하시는데요. 이 영상을 따라 하시면 쉽고 간단히 만드실 수 있어요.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스페인의 바스크 지역에서 유래되었다고도 하고 태운다는 의미도 갖는다고 해요. 저는 파운드 케이크 틀을 사용했어요. 다른 틀을 사용하시려면 사용하려는 틀의 부피 나누기 레시피에 나온 틀의 부피를 계산하시면 되는데요. 대충 미니 틀에 굽고 싶으시면 이 양의 절반만 넣으시면 돼요. 화면에 적어놓은 글처럼 미니 틀 양의 일 점 오 배 하시면 원형 일 호 틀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일 점 오 배 하시면 원형 이 호 틀에 사용되고요. 여기에 일 점 오 배 하시면 원형 삼 호 틀에서 만드실 수 있어요. 재료는 밀가루 사용하지 않고요. 생크림 대신 우유를 사용했어요. 생크림 추천은, 어, 첫, 가장 키리치즈가 잘 어울리고요. 두 번째는 플, 플, 필라델피아 플, 블록형, 그리고 세 번째는 앵커 추천해요. 크림치즈는 냉장고에서 바로 꺼냈기 때문에 삼십 초씩 끊어서 세 번 돌려줬어요. 핸드믹서로 풀어주고 설탕을 넣었어요. 계란 노른자, 우유, 바닐라 에센스는 성질이 비슷해서 한 그릇에 계량했어요. 계란 노른자 먼저 넣어서 풀어주고 나머지는 세 번에 나누어 풀어줬어요. 완전히 풀어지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체에 내리면 쉽게 풀어져요.
그리고 틀에 부어줍니다. 오븐 온도는 이백이십 도에서 삼십 분이면 잘 익혀져요. 살짝 덜 익은 흐르는 느낌을 좋아하시면 이백이십 도에서 이십 분 하시면 돼요. 나머지 오븐들은 화면에 적어 놓았습니다. 다 익으면 갑작스런 온도 변화로 표면이 울퉁불퉁하지 않도록 오븐 문을 살짝 열어 행주를 문에 끼워 오븐 안에서 식혀줍니다. 실온 세 시간, 냉장 보관 열두 시간 후면 완성이에요. 냉장 보관은 일주일까지 가능하고 너무 많으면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돼요. 저는 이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냉장고에 넣어두고 학과 엠티에 다녀왔는데요. 동기들끼리 야식 먹으면서 라면만 먹어도 맛있다 하는 말에 공감했어요. 맛있는 음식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줍니다. 반대로 기쁨과 행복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 먹는 음식은 맛있게 느껴집니다. 음식은 마음을 나누는 좋은 매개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따라 만들어 보시고 기쁨과 행복 많이 나누시는 날들이 되기를 바랄게요.